쏟아진 집중호우에 안양 지역도 크고 작은 피해가 잇따랐는데요. 복구 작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지만 일상 회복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연일 피해 현장을 찾고 있는 안양시의회는 주민 의견을 들으며 지원 대책을 찾고 있습니다. 수해 복구 현장에 이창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수해 복구 작업이 한창인 안양시 만안구 안양 칠 동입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던 물건들이 골목에 한가득입니다. 육군 수도군단 장병들이 집기들을 꺼내고 또 꺼내도 끝이 없습니다. 집 전체가 물에 잠긴 터라 챙길 것도 없이 모두 폐기 처분해야 합니다. 비 피해를 입은 주택에 들어와 봤습니다. 바닥에는 물이 아직도 흔건히 남아 있고요. 폭우가 내렸던 당시에 물이 얼만큼 찼었는지 제 키보다 높은 위치까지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집안에는 모든 집기가 흩어져 있고 입구조차 들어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쓸 수 있는 물건을 골라내지만 얼마 되지 않습니다. 몇 해 전 남편을 떠나보낸 피해 주민은 소중한 결혼 사진을 닦으며 서름과 함께 참았던 눈물을 쏟아냅니다.
이제 뭐 하나도 건질 것도 없고 물이 순식간에 들어와가지고 아들이 물 저기 방에 들어가서 아무리 불러도 안 나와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죽는 줄 알았어요. 뭐 하나 건질 도 없고 거의 천장 가까이 물이 들어갔고 너무 힘들어요 지금.
예, 이제 한 공장 지하는 침수 피해가 발생했던 당시 모습 그대로입니다. 빗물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일 층 계단에서부터 물이 차 있습니다. 주민들은 안양천이 넘치며 물이 순식간에 들어와 피할 시간도 빗물을 차단할 시간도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안양천에 막 토사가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거기가 원래는 물이 잘 다녔는데 토사가 막 쌓이다 보니까 물이 흘러갈 틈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범람을 하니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 도로하고 저쪽 도로에서 물이 한꺼번에 몰린 거예요.
연일 피해 현장을 방문하고 있는 안양시의회는 피해 주민들의 얘기를 들으며 피해 상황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시의회는 복구 작업이 어느 정도 끝나면 안양 칠 동뿐만 아니라 피해 지역 전체에 대해 원인을 파악하고 지원 방안도 마련할 방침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시민들의 이게 안전에 지금 취약한 부분이잖아요. 이 취약한 부분들의 의견을 일단 다 모으고 또 피해 상황 다 조사하고 이분들의 원하는 부분 다 들어보고 또 시에서도 근본적인 원인이 뭔지 지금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파악한 다음에 지원을 아끼지 않게 해야 되겠죠. 네.
한편 안양 지역에서는 지난 팔 일 내린 폭우로 육십삼 세대 백아홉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